한인이 운영하는 매장에서 총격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조지아 수사국 GBI에 따르면 이번 사건은 14일 오후 1시 무렵 데칼프 카운티 소재 빅베어 그로서리 상점에서 일어났습니다. 해당 매장은 김백규 조지아 한인식품협회장이 운영하는 곳입니다. 수사당국에 따르면 이번 사건의 발달은 총격 용의자 30살 빅터리 터커와 매장 직원이 마스크와 관련해 발생했습니다. 김백규 회장의 아들 레이김 대표는 캐셔를 보던 41살 레키타 윌리스는 용의자에게 마스크를 올려 써 달라고 요청했을 뿐 다른 어떤 자극하는 언행은 없었다고 밝혔습니다. 레이김 대표에 따르면 용의자 터커는 매장 밖으로 나가 권총을 들고 돌아와 계산대에 있던 직원에게 총격을 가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 과정에서 총격을 받은 매장 직원은 사망했고 예비 셰리프 출신의 경비원과 용의자 사이에 총격전이 벌어져 2명 모두 부상을 입고 병원으로 후송돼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김백규 회장은 기자와의 전화통화에서 살다 보니 이런 일이 발생했다며 당분간 매장 영업은 하지 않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동안 범죄 예방을 위해 다양한 활동을 해온 김백규 회장은 최근 들어 아시안 대상 증오범죄 예방위원회 위원장으로 활동해오고 있습니다. 한편 지역 주민들은 이번 사고로 숨진 41살 레키타 윌리스를 추모하는 마음으로 매장 밖에 꽃다발을 놓고 애도의 뜻을 표하고 있습니다. KTN 뉴스 스티봉입니다.